네, 안녕하세요. 뻥태기TV입니다. 오늘은 BMW 5 시리즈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5 시리즈 2월달 프로모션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해요. 우선은 지금 현재 2월달 프로모션이 온 부분에 대해서 지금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아마 다들 아시겠지만 5 시리즈가 프로모션이 현저히 많이 줄었습니다. 그 줄어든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하려고 해요. 520i부터 520d, 530i, 그 다음에 530d, 그리고 540i, 그리고 M550d, 그리고 M5까지 현재 프로모션에 대해서 지금 현재 모든 거를 보면은 각 딜러사별로 똑같은 건 아닙니다. 조금씩 차이점은 있는데 거의 비슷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현재 19년형이 나왔죠. BMW 5 시리즈 같은 경우에 크게 변한 거는 아마 530i가 제일 큰 변화가 있을 것 같아요. 19년식에서는 530i가 제일 큰 변화가 있을 것 같고요. 520i 럭셔리 같은 경우에는 차량 가격이 6,330인데 BMW 파이낸셔널을 쓰게 되면은 600만원 정도, 지금 현재 600만원 정도. 근데 이게 19년식이 아니라 18년식 재고 차량 같아요. 600만원 정도. 이자 지원금이 한 250만원 정도 추가 할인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재구매 할인도 따로 이제 들어가겠죠. 그거는 이제 각 개개인마다 틀리니까. 그리고 520d 럭셔리 플러스 같은 경우에 신차값이 6,750만원인데 BMW 파이낸셔널 이제 뭐 할부나 리스를 쓰게 되면 730 정도. 그리고 뭐 타사 이제 뭐 할부 프로그램이라든가 뭐 현금 그렇게 하시게 되면은 620만원 정도. 520d xDrive 럭셔리 플러스는 신차값이 7,100만원, BMW 파이낸셔널 할부나 리스를 썼을 때 770만원 정도, 그리고 타사 뭐 현금을 썼을 때는 660만원 정도. 네. 그리고 530i 럭셔리 플러스가 18년식 같은 경우에는 현재 지금 재고가 거의 없어요. 거의 없는데 일단 안내를 해드리자면 신차값이 7,110만원에서 BMW 파이낸셔널 쓰게 되면 880만원 정도, 그리고 타사 뭐 현금 결제 시 660만원 정도, 그리고 530i xDrive 럭셔리 플러스가 7,470만원짜리가 BMW 파이낸셔널 쓰게 되면 930, 그리고 타사 현금 썼을 때는 710만원 정도.
이게 제일 중요한 건데 지금 현재 이제 5 시리즈 라인업 중에서 조금 안 팔리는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530d M 스포츠 플러스 5이죠. 5이 8,930만원짜리 차인데 BMW 파이낸셜을 쓰게 되면은 1,160만원 정도. 네, 이거는 타사 및 현금 썼을 때도 똑같아요. 그리고 530d 럭셔리 플러스가 8,500만원짜리 차인데 BMW 파이낸셜 타사 뭐 현금 썼을 때는 똑같이 1,100 정도. 그리고 540i xDrive 럭셔리 플러스가 이게 제일 중요한데 이제 540i 럭셔리 같은 경우는 가솔린 중에 이제 거의 좀 윗단계인데 그렇게 많이 팔리는 차종은 아니죠. 네, 그 차종 중에 이제 럭셔리 플러스 같은 경우에 BMW 파이낸셜 쓰게 되면 한 1,500 정도. 그리고 타사 뭐 현금 썼을 때는 1,440 정도. 그리고 540i xDrive M 스포츠 플러스가 5이고요. 9,980만원짜리 차량이고요. BMW 파이낸셜 썼을 때는 1,550 정도. 그리고 타사 현금 썼을 때는 1,490 정도. 그리고 이제 제일 뭐 디젤 끝판왕이라고 하죠. 이제 M550d xDrive 같은 경우에 1억 2,230만원짜리 차고요. BMW 파이낸셜 쓰게 되면은 2,500 정도. 그리고 타사 현금 썼을 때는 2,460 정도. 네, 그 정도 될 것 같고요. 지금 이거는 이제 전월 대비 기준점이기 때문에 이번 2월 달부터는 아마 조금 변경이 될 거예요. 왜냐면은 조금 이제 금액이 좀 낮아졌다고 보시면 되고요. M5 같은 경우에 이제 19년식이고요. 신차값이 1억 4,510만원짜리예요. BMW 파이낸셜을 쓰게 되면은 500 정도. 이것도 타사 현금 썼을 때는 동일하게 진행하고요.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이제 19년식 530i 럭셔리, 530i M팩 플러스, 그리고 530i xDrive 럭셔리, 그리고 530i xDrive M 스포츠 플러스. 이거 같은 경우에는 보통 다 지금 530i 럭셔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390만원 정도, 그리고 530i M팩 스포츠 플러스가 470만원 정도, 530i xDrive 럭셔리 플러스가 440만원 정도, 그리고 제일 높은 거죠. 530i xDrive M 스포츠 플러스가 510만원 정도 이렇게 합니다. 근데 이제 이거는 금융 조건에 따라서 조금씩 틀려요. 금융 조건에 따라서 한 50에서 많게는 100만원까지 좀 차이가 좀 있고요. 그리고 520i만 현재 520i 제일 5 시리즈 라인업 중에서 제일 낮은 단계죠. 520i만 BMW 파이낸셜을 썼을 때 36개월 무이자 할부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48개월 1%대 이율이요. 그리고 60개월 2%대 이렇게 진행을 지금 현재 하고 있습니다.
이게 현재 지금 5 시리즈 라인업 2월 프로모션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린 거고요. 타사 다른 차종 같은 경우에도 지금 현재 프로모션에 대해서 준비를 하고 있으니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요. 이 부분은 각 딜러사별로 조금씩 차이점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차이는 없지만 조금씩 차이가 있기 때문에 꼭 어느 딜러사나 차량 계약을 하시기 전에 꼭 다 알아보시고 진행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제 개인적인 견해로 봤을 때는 BMW 5 시리즈 2월달 계약보다는 3월 계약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듭니다. 네, 이상 뻥태기TV BMW 5 시리즈 2월 프로모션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
뻥태기 TV 구독 눌러주세요. 꾹꾹.